어, 로드롤러! 와, 미쳐! <laughs> 하나, 하나 더.
와.
하나, 하나, 하나 기절, 한 명, 한 명 기절. 와, 미쳤다.
어, 미친! 연다, 나 죽었다!
형님, 형님, 뛰어! 아, 그 뛰어내렸어, 같이. 어, 형님, 뛰어, 뛰어, 형님. 오니. <laughs>
와, 내가 티셔츠를 주웠어. 스카를 줍는다는 게.
아, 티셔츠가 너무 마음에 드셨나봐요.
<laughs> 아, 셔츠가 노란색이던 너무 이뻐가지고. 올라가는데? 아, 이거를 뺏겼네.
자! 어? 네? <laughs> 앞이 안 보여!
십억을 받았습니다.
앞이 안 보여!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
아, 여기 어디야? 앞이 안 보여! 어, 앞이 보인다. 막아라 내 석궁! 짠! 짠!
오!
짠! 짠! 짠!
<laughs> 야, 쟤는 왜 권총을 들고 때렸을까?
짠!
연다, 딱 서 있어봐. 거의 몇 미터지? 백 미터인가?
빵댕이 때려주세요.
여기서 딱 백 미터로 빵들이
백 미터 안 되죠? 백 미터 안 되지. 백 미터 안 되지.
오십, 내가 좀 더 뒤로 갈게. 이 정도면 백 미터 되겠지.
자, 여기 빵 엉덩 엉덩이 엉덩이
엉덩이, 엉덩이 가만히 있어. 움직이면 안 보여.
엉덩이. 아! 이런 씨.
어, 뭐지? 나 백 미터 두고 쐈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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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헤드가 <laughs> 기적의 에임. 먹젯, 먹젯, 먹젯.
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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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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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야. 어, 로드롤러! 와, 미쳐! <laughs> 하나, 하나 더.
와.
하나, 하나, 하나 기절, 한 명, 한 명 기절. 와, 미쳤다. 나 봐, 뭐야, 샷발, 샷발 미쳤네. 뭐야, 방금.
오케이.
아, 어, I'm ready.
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.
I'm ready.
제일 중간점이지, 이거.
에, 에.
꼭.
오! 오! 오!
됐어, 됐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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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. 오, 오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와봐.
오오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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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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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힘. 바뀌었음, 바뀌었음.
오.
오, 오, 한 번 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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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오오.
오.
오오오오오오오오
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블루짱 블루짱. 오. Your time, your time. 어. 오. 오.
오오오. 야, 석궁대전 하자.
안 되다. 어. 진심? 오케이. 아.
대신 뚝배기 내려놓고 안전하게.
아. 뚝배기 갑바 다 내려놓고. 뚝배기 갑바 다 내려놓고.
아, 뚝배기 갑바 다 내려놓고.
오케이. 의료, 난 의료기 걸겠음. 형님은
나는 나는 하... 구상 있나? 나 육이 육이오인데 필요한 거 있어?
육이오. 아, 에너지 드링크 그럼 두 개만 주십시오. 제가 지면은 의사.
오케이, 애들이 두 개를 걸겠다.
오케이. 어.
대신 엄폐물 없이다.
엄폐 없이.
노폐물, 노폐물.
오케이. 어.
먼저 다운된 사람이 이기는 거, 아, 지는 것이다.
오케이. 오케이.
쓰리, 투, 원.
Two, one, go! 네.
잘 맞추는구만.
아!
와.
어, 형님?
야, 차 온다. 차 온다.
형님?
빨리 살려.
형님? <laughs> 형님?
왔다.
형님?
왔다.
형님?
왔다. 에어드랍, 에어드랍.
나 뚝배기 어디다 뒀지? 제 잃어버린 뚝배기를 찾습니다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 뭐야?
음, 그럼 우리는 왼쪽으로 돌아서 왼쪽 산 타고 올라가는 게 이득이야.
음. 오케이.
아, 아, 먼저 가.
먼저, 아, 먼저 가시죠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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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먼저.
아, 아, 먼저. 아, 먼저 가.
아이, 아이, 아이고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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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먼저 가세요.
아, 아, 이게 그럼 먼저 가. 아, 가, 가. 괜찮아, 괜찮아. 세 번 했잖아.
아이, 아이, 또, 아이.
가, 가, 가. 얼른. 아, 진짜.
수류탄 투척. 오! 오! 오!
피차, 피차고 올라가면 돼. 피차고 올라가면 돼.
금방 따라가겠습니다. 삼 초만, 삼 초만. 오, 갈 뻔했네, 씨.
오른쪽 돈다. 오른쪽 나무, 이 나무.
확인. 한명 컷.
그리고 한 명, 한 명 왼쪽. 그렇지.
아! 에너지 드링크 스물네 개다!
산을 먹는 자가 이기.
예, 좋았어! 난, 난 자판기다!
스물네 개 좀 에반데. 차소리. 앞에 정면. 백사십 도.
확인.
저 진행시죠?
한 명 컷, 한 명 컷, 한 명 컷. 어,
오케이, 나도 한 명 컷.
후원 오늘 처음 했는데 한 번 하니까
저 뭐?
차소리.
계속 하고 싶어지네요.
아, 너무 감사.
밤늦게까지 시청자를 위해 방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천원 감사합니다. 형님, 여기 에스알 송기.
있어, 나. 다 있어.
와, 에너지 드링크 삼십 개.
S. 풀 파츠.
와, 그거서 못 먹겠다, 형님. 그거 시체 하나 더 어디 있어요?
어? 모르겠어. 걔 근처 어디 있겠지.
아, 여기 있구나, 여기 있구나. 형님, 에너지 드링크 몇 개 계세요?
차소리. 백구십 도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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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올라온다.
삼십 개.
멈췄다. 여기, 여기 언덕 먹으면 이길 수 있다.
내려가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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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오른쪽 돌 것 같은데 얘? 있다.
오야, 어우. 어그로 인해 사망. <laughs>
총소리. 칠십 도. 싸운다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시간 없어. 다 잡아야 돼, 저거.
에너지 드링크 서른 개, 서른네 개. <laughs> 여기 거기 에너지 드링크 있는 거 다 그거 떨구고 가주세요. <laughs>
나? 나도 먹어야 된다. 여섯 개야.
여섯 개 그거 떨궈 주세요. <laughs>
아, 아 그래. 가져라.
예.
들어갔어.
감사합니다, 형님.
나무 뒤. 저 있다. 이스트.
여기 수류탄, 수류탄 드릴게요, 그 대신.
삼 대.
어, 좋았어. 네, 사십 개다 에너지 드링크. <laughs> 사십 개다 에너지 드링크.
저 보여?
아, 저거.
오, 헤드샷!
와, 아깝다. 맞출 수 있었는데.
몇 개니?
사십 개. <laughs>
사십 개? 그럼 나 진통제는 좀 줄래?
저, 저 시체, 시체 잔뜩 있어요. 이?
저, 저 지프 백오십오 도.
저 뒤에요?
어? 이걸 못 죽인다고? 내가 다 드릴게.
터트려, 터트려, 터트려. 아, 까비.
아, 여기 아니.
형님 드시죠?
아니, 아, 내가, 내가 피가 없다.
뛰어온다, 일로. 아, 아니.
아, 저걸 줄라고 터트리라고 줬는데 안 죽네. 어디로 갔냐? 얘?
제가 브리핑 하겠습니다.
일 대 일인가 봐. 이 대 일 대 일.
이일일?
이때 도는 거 아닐까? 도는 거 좀 볼게.
같이, 같이. 어어어!
어, 어, 여기 누워있어, 여기.
어어어! 아,
와, 여기 누워있어. 핵변태. 내 오른쪽, 내 오른쪽.
이 변, 이 변태 시키고.
와, 와, 여기 누워있네.
아이, 야, 에너지 드링크 내놔. 야, 만.
연다, 너가 마무리해라.
알겠습니다.
멋있게.
알겠습니다.
내가 할 만큼 했으니까 네가 마무리해라.
알겠습니다. 저놈 지프, 지프 뒤에 아직 있나?
변태 당했군네. 없을걸? 모르지. 카구팔이었어? 변태 당했네. 오른쪽 돌았다.
아, 오른쪽, 오른쪽 확인, 어, 오른쪽 확인.
아. 삼쪽이야.
아, 까비. 나 연발. 연발로 돼 있었어. 아, 너 두 대 맞췄으니까 뭐 알아서 오겠지 뭐.
갈 데가 별로 없어, 쟤도. 어, 나무. 저기면은 자기장 안 다? 안 닿네? 몸 보여줬다가 돌아서. 아, 너가 안전구역이다, 연다야.
와,
굳이 그럴 필요 없다.
알겠습니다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나 에너지 드링크 개 많아.
내 시체 바로 옆에 있으면 에미사 먹어버려.
어,
내 바로 옆에 에미사 있잖아. 아닌가? 어, 뛴다. 연마?
수류탄인 것 같은데요? 아, 안 나와.
어, 쟤 뚝배기 딸라고 강나온. 쟤 조금 쏘긴 해.
어, 그래요?
어, 그래서 살짝 살짝 해. 나 아까 한 대 맞았어.
<laughs> 꼽냐? 꼽냐? 맞으니까 꼬아?
아이, 그런 턴 다 쓰면 안 돼. 영상 못 써.
많이 마음이 아프니? <laughs> 많이 마음이 아프니?
그렇지. 쟤 와야 돼. 십팔 초. 뛴다. 아, 오케이. 도발. 오.
어, 한대 게이드.
자, 칠 초.
어, 뭐야? 어?
어, 연다?
아, 뭐야? 아, <laughs> 아, 순간 마우스가 삐 끝났어.
아, 연다. 아, 아, 연다.
아, 형님.
놀랐잖아.
아, 형님.
아,
아, 아닙니다, 형님.
완전 놀랐잖아, 연다야.
아, 에너지 드링크 마흔한 개.
구독과 좋아요.